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개별 판매를 해볼 건데 이거는 제가 진짜 가격은 낮춘다고 최대한 낮췄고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봤으니까 한 번씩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포카는 6도안이 있고요. 판스는 대량량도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우선 이거는 28장에 3,000원이고 우편비 포함된 가격이고요. 이 도안은 각 4장씩, 각 도안당 4장씩 들어가 있고 이거는 누구 출처지? 이거 출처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이게 제가 좀 요새 판매기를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출처를 적어놓은 종이가 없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편비 포함 3,000원이고요. 이거는 18장이고요. 우편비 포함 2,000원입니다. 이거는 새 멤버가 있어요. 각 도안당 6장씩이고 이것도 어떤 도안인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27장에 우편비 포함 3,000원이고요. 이거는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앞인가? 네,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건 20장에 우편비 포함 2,000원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망수님이라 그럴게요. 우선 망수님한테 구매했던 아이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27장에 우편비 포함 3,000원이고요. 뒤에는 도안이 없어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홀로그램인데 홀로그램 치고 가격은 진짜 싸게 측정해서 16장인데 우편비 포함 2,000원이거든요. 이거는 꿀샵님 출처일 겁니다. 뒷도안은 진짜 이쁘고요. 이렇게 홀로그램 친구입니다. 이렇게 해서 포카는 개별 판매할 친구들이 끝났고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거는 그냥 요거 이거 뭐지? 그 도일리 페이퍼? 도일리 페이퍼 포카라고 보내주세요. 이거는 이게 구사라인이 있어서 구사라인으로 그냥 해주세요. 그냥 사진 찍어서, 사진 캡처하셔서 보내주셔야 되고, 이렇게 사진 캡처해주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삼색 곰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투쿨포스쿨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무대 지민. 이거는 지민아 정국아 잘자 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포카는 끝이 났고, 이건 판스인데, 판스는 이게 7멤버가 다 있고, 이건 꾸이시암님 출처일 건데, 각 도안당 32장씩 들어가 있고, 이건 우편비 미포함이라 우편비 포함하면 3,500원씩입니다. 이거 다 사가시면 우포 22,000원에 해드릴게요. 이거는 거의 32장씩이라 팔긴 넉넉하실 거고, 아마 꾸이시암님이 판매기를 접으셔가지고 이거 구하긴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고, 이거는 그냥 판스 대량양도 석진, 윤기, 호석, 남준, 지민, 태영, 정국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냥 대량양도 판스 이거 다 대량양도 하실 거면 대량양도라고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구매하시면 제가 덤도 많이 넣어드리고 배송도 제가 지금은 이제 빠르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일 입금한다 하시면 제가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별 판매 마쳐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